안녕하세요. 대전서구 어디까지 가봤니? 진행자 이상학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수밋들 어울림센터라는 곳인데, 아 진짜 오기까지 우리 감독님이 하나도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여기서 오늘 뭘 해야 될지, 뭘 하는지 진짜 모르거든요. 여기서 뭐예요, 감독님 저?
오늘은 부딪혀보는 날입니다.
<laughs> 오늘 아이들하고 뭐 이렇게 놀면서 역시나 우리 대전서구청의 다양한 뭐 프로그램들을 이용해 본다고 듣긴 들었는데 기대도 좀 되면서 약간 걱정도 되고. 가보시죠. 오자마자 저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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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보조교사로 오신 선생님 맞으시죠?
그런 것 같아요.
네, 바로 갑시다.
아, 안녕.
<laughs> 저희 바로 네, <laughs> 텃밭으로.
전화한다. 네, 가, 가보시죠.
창문을 통해 내다봤는데 텃밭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문의를 해가지고 저희 여기 좀 쓸 수 쓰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오, 너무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찾아온 한번 보십시오.
오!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먹어보기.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도전.
이겼다!
<laughs>
도시에서는 흙 만지기가 요즘엔 진짜 힘들잖아요.
정말 힘들. 요즘 뭐 놀이터도 사실은 이 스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맞아요. 아주 소중한 공간이에요. 작지만은.
이런 수업들 나와서 하는 건 어때요?
더워요.
더워요.
<laughs> 아니, 좋, 좋다고 해야죠. 뭐 하는 거예요?
아, 아 좋아요.
어, 자, 어때요?
아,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요. 너무 좋죠.
<laughs> 네.
자, 그럼 가서 또 재밌게 놀아요, 우리. 네, 우리 잘생긴 선생님하고.
네.
같이 놀 거예요?
어, 그래요. 우리 진우밖에 없다. 진우 같이 놀자, 가서.
네.
<laughs> 어, 말을 안 내. 말부터 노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전 오전 시간에 잠깐 아이들과 놀아봤는데 어, 프로그램들이 재밌더라고요.
네, 네. 내일도 오시겠어요? <laughs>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밋들 다함께 돌봄센터 센터장 김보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곳이 수밋들 어울림 플랫폼이고 그 안쪽에 있는 프로그램 중 하나가 지금 돌봄센터가 운영되고 있는 게 맞을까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이 공간에, 이 수밋들 어울림 플랫폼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들 진행이 되나 봐요.
네, 수밋들 어울림 플랫폼은 유아부터 어르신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복합 커뮤니티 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저희 수밋들 다함께 돌봄센터뿐만 아니라 교육, 문화, 복지 이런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기관들이 입주해 있거나 혹은 위탁 운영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럼 이용할 수 있는 대상 혹은 비용과 시간이 있을까요?
아, 저희는 초등학생 누구나 이용이 가능한 공간이고요. 비용은 한 달에 사만 원 받고 있고요.
괜찮네요.
네, 이 사만 원은 프로그램 이용비라든지 아니면은 뭐 재료비, 아니면 가끔 우리가 현장 체험학습을 가기도 하거든요.
음.
그런 체험활동비 이런 게 다 포함이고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오후 늦게까지 이용하는 아이들 중에서 오후에 간식이 필요한 친구들은 이제 자부담을 내고 이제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음.
학기 중에는 방과 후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운영이 되고요.
오우.
지금과 같이 방학 기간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인데 뭐 저희 아이들 스케줄에 따라서 좀 유연하게 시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열심히 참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지금까지 잘하고 있는 거 맞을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같이 내가 논다고 생각하고 놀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네. 제가 동안이라서 동갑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laughs> 동감으로? 네.
과, 좀 과했습니까?
나중에 한번 물어볼게요.
아,
<laughs> 아이들은 솔직하거든요.
아, 아니란 의미겠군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게 뭐, 그게 뭔지 모르지만 안녕하세요. 서른다섯이라서. 와, 선생님 레스토랑에서 많이 들어봤어요.
진우와 인사해요.
아,
즐거운 즐거운 시간 선생님 안녕.
선생님 안녕.
진우와 인사해요.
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라쿨렐레? 이거 뭐라 그러죠? 아, <laughs> 그냥 뭐 안녕하세요 인사도 괜찮지만 역시 노래랑 함께 하니까 이게 조금 더 융화가 되면서 분위기도 올라가긴 하더라고요.
우쿨렐레요. <laughs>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제가 너무 이야기부터 시작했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수밋들 어, 다함께 돌봄센터에서 음악을 담당하고 있는 손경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지금 이제 꽃과 관련된 수업을 좀 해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은 선생님이 직접 기획을 하고 진행을 하시는 걸까요?
네. 네, 맞아요. 지금 핸드벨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음악뿐만이 아니라 통합 예술적인 부분을 이제 아이들한테 어, 접근을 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오, 이런 프로그램들 아이들한테 실제로 정서에도 많이 도움이 될까요?
아, 그럼요. 어, 정서에도 도움이 되고 음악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아까 주도적으로 막 하시는 거 보셨죠?
음.
예, 이렇게 자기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장을 좀 열어주고자 저는 좀 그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어요.
네네네네. 진짜 이 음악과 함께 하니까 그 쭈뼛쭈뼛하면서 손뼉을 치는 아이들도 이렇게 빠르게 친밀감을 서로 느낀다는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어, 제스처나 아니면은 이렇게 스킨십이나 간단한 거라도 자기가 하는 거에 대해서 뿌듯함을 느끼고 어, 그게 동기부여가 돼서 내가 뭔가를 여기서 참여할 수 있다는 거를 직접적으로 스스로 알아나가는 것 중에 하나로 저는 생각을 해서 조금 아이들하고 조금 시작하는 부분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아마 지금 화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냥 작은 놀이가 아니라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우리 또 선생님의 예쁜 미소가 보고 싶으시다면은 많이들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게임하러 갈까요, 다 같이?
네!
자, 그럼 게임하러 갑시다.
저도 같이 갈래요!
우리가 원판 뒤집기 게임을 할 건데 좀 더 많이 뒤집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시작합니다.
예!
자, 빨간색 이길지 파란색 이길지 굉장한 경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삼, 이, 일 여기까지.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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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홉, 열, 어! 와! 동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선생님인 줄 알았는데 어, 오늘 학부모님께서 이렇게 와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아니요. <laughs> 네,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원순 엄마고요. 노는데 도와주는 자원봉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어, 실제로 이제 듣기만 하거나 아이들이 노는 것들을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함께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 네.
여기서 진행되는 프로그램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어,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는 게 보기가 많이 좋아요. 요즘 애들은 조금 스스로 하는 게 없거든요.
음. 아, 그렇습니까?
그러다 보는데 이제 이렇게 와서 자꾸 동기부여도 해주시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사실 논다고 해서 그냥 작은 게임 같은 거나 놀이만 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 우리 전문 강사님도 오시고 첼로도 켜고 조금 있다가 밥도 주고 아니, 그 텃밭도, 텃밭도 기르는 거 보셨어요?
음. 아, 네네, 맞아요. 네. 네. 아, 그거는 못 봤어요.
아, 저도 여기서 놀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채롭더라고요.
아,
마지막으로 원순이에게 한마디.
아, 원순아, <laughs> 좀 잘 지내보자. <laughs>
<laughs> 저는 약간 따뜻하게 사랑한다. 어, 우리 원순이랑 원순 덕분에 나는 살아 이런 얘기인 줄 알았는데 그냥 잘 지내보자.
네.
네, 원순아, 우리 어머니가 좀 잘 좀 지내줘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 동안 재밌게 노셨나요? 네, 저도 우리 친구들이 같이 있어서 참 좋았어요. 우리 다음에 꼭 어디선가 또 만나요. 네. 안녕. <laughs> 아이, 고마워요. 어, 놀다가 긁혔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 <laughs> 와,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정말 많은 걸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수밋들 다함께 돌봄센터에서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봤는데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약 세 시간의 짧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체험한 프로그램은 지금 네 개인가 다섯 개인 것 같거든요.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프로그램이 있으니 오후까지 하면 얼마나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는 오늘이었습니다. 대전서구 어디까지 가봤니? 오늘은 수밋들 어울림 플랫폼에서 인사를 드렸고요. 다음에도 어디를 갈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